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여러분이 훈남이 되는 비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소개팅 성공률이 쭉쭉 올라갈 만한 꿀팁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여러분, 첫 인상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아시죠? 어? 저 사람 좀 괜찮은데? 이런 말을 듣고 싶으신가요? 그렇다면 오늘 이야기하는 방법들을 꼭 실천해 보세요. 어렵지 않고 누구나 바로 따라할 수 있는 쉬운 팁들이니까 부담 없이 들으시면 됩니다. 먼저 훈남의 기본은 깔끔한 외모입니다. 외모에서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피부죠. 피부는 깨끗해 보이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여드름이 있어도 괜찮아요. 중요한 건 청결감이에요. 피부가 깨끗하고 정돈된 느낌만 줘도 훈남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. 아침과 저녁으로 폼 클렌징 하나만 꾸준히 사용해도 확실히 달라질 거예요. 그리고 자외선 차단제는 꼭 발라주세요. 햇볕 때문에 생기는 주름이나 잡티, 여자들이 정말 다 알아봅니다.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 건 피부를 보호하면서도 건강한 인상을 줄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. 주 일, 이 회 정도 간단한 각질 제거를 해주면 피부결이 훨씬 매끄러워 보여요. 피부가 좋아지면 자신감도 자연스럽게 생기니까 꼭 해보세요. 머리 스타일도 외모에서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. 여러분, 미용실에 가서 알아서 해주세요 라고 맡기지 말고 내 얼굴형에 맞는 스타일을 찾아보세요. 얼굴이 둥글면 머리를 슬림하게 눌러주는 다운펌이 잘 어울리고요. 얼굴이 길다면 적당히 볼륨을 살려주는 스타일이 훨씬 매력적이에요. 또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을 참고해 보는 것도 좋아요. 하지만 유행을 따라가기 전에 나에게 잘 어울리는지를 꼭 고려해야 합니다. 그리고 머리는 자주 감아야 합니다. 머리가 지저분하거나 냄새가 난다면 아무리 멋있는 스타일도 의미가 없겠죠? 그리고 옷차림도 신경 써야 합니다. 비싸거나 화려한 옷은 필요 없어요. 중요한 건 깔끔하고 정돈된 느낌이에요. 흰 셔츠에 청바지 그리고 스니커즈만 있으면 충분히 멋있어 보일 수 있어요. 특히 모노톤 컬러로 코디를 시작해보세요. 검정, 흰색, 회색 같은 색은 실패할 확률이 적고 깔끔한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. 또한 옷이 몸에 잘 맞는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해요. 너무 크거나 작아서 핏이 맞지 않으면 깔끔해 보이기 어렵거든요. 그리고 가끔은 액세서리로 포인트를 주는 것도 방법이에요. 시계나 심플한 팔찌 같은 아이템은 여러분의 스타일을 더 업그레이드 해줄 수 있습니다. 훈남이 되려면 자신감도 정말 중요합니다.
소개팅에서 말을 많이 못해도 괜찮아요. 대화 내용보다는 자세와 표정에서 느껴지는 자신감이 더 큰 인상을 줍니다. 허리를 꼿꼿이 펴고 상대방 눈을 보면서 미소를 지어보세요. 미소는 상대방에게 호감을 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예요. 그리고 대화할 때는 급하게 말하지 말고 천천히 여유있게 이야기하세요. 대화 중에 약간의 침묵이 있어도 괜찮아요. 그 침묵조차 여유로워 보일 수 있는 사람이 진짜 매력적입니다. 또한 대화 중에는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. 맞아요. 그렇군요. 같은 반응을 자연스럽게 섞어주면 호감도가 올라갈 거예요. 마지막으로 향기도 신경 써야 해요. 사람들은 냄새에 정말 민감하거든요. 기본적으로 냄새가 나지 않게 깔끔하게 유지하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. 여기에 은은한 향수나 바디 스프레이를 더하면 완벽해집니다. 너무 강한 향보다는 가볍고 상쾌한 향을 추천드려요. 그리고 향수를 뿌릴 때는 적당히 뿌리는 것이 중요합니다. 손목, 목 뒤 등 체온이 높은 곳에 소량만 뿌려도 충분히 오래 지속됩니다. 이런 디테일이 훈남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를 만듭니다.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루틴 몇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피부는 아침 저녁으로 폼 클렌징을 쓰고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발라주세요. 머리는 내 얼굴형에 맞는 스타일로 미용실에 가서 상담해보세요. 옷은 흰 셔츠와 청바지 같은 기본템으로 깔끔하게 입으세요. 자세는 허리를 펴고 상대방을 향해 미소를 지으며 자신감을 표현하세요. 마지막으로 은은한 향으로 마무리하면 완벽합니다. 훈남은 타고나는 게 아닙니다. 꾸준히 노력하면 분명히 멋있어졌다는 말을 듣는 날이 올 거예요. 오늘 알려드린 팁들 꼭 실천해 보시고 소개팅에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